안녕하세요, 더니입니다. 제5인격 바로 설명 없이 시작해보도록 하죠. 광대로 플레이해보겠습니다. 네, 시작해보죠. 삐에로입니다. 약간 삐에로니까는 광대 같은, 오, 아이템 먹고요. 약간 그렇게 목소리를 해야 되나? <laughs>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laughs> 자, 헛소리 그만하고 빠르게 빠르게 한번 가봅시다. 아까 뭐 먹어? 주위에 누구 있어요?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인데요. 보입니다. 도망가죠. 어딨어? 이리 와! 예, 여기 있구나. 아, 좋아. 하! 한 대 때렸고요. 어디 갔지? 한 대 때렸는데? 자, 한번 경청을 사용해주고. 저기 있죠? 싹 보입니다. 좋아, 내가 너를 죽여버리겠어. 어딨어? 이리 와! 나! <laughs> 잡았어. 풍선으로 묶어서 너를 데려가 버리겠어. 저기에다가 묶어주지. 가만히 있어! <laughs> 됐습니다. 여기다 묶어주고요. 자, 또 바로 앞에 있을 것 같거든요. 저기에. 저거 하나, 엄마가 완료됐죠? 저거. 좋았어. 이렇게 다 설치해주고요. 오는 거. 일로 안 오나 아무도? 다 설치하고. 자, 어디, 오, 쭈보라. 이거 봐라. 아, 이제 따뜻하고 있는 사이에 이렇게 또 나에게 재밌는 거리를 주는구나. 때려, 때려. 좋아요. 아이, 안 가고 뭐해. 컨트롤이 미스 났나? 내 놈도 똑같은 데다 묶어주겠어. 여기다가 묶어주고요. <laughs> 자꾸, 자꾸, 자꾸 삐에로. <laughs> 삐에로 성대모사 같은 게 나오죠. 너도! 뭐하는 거야, 여기서! <laughs> 내 놈도 가까운데 묶어주지. 도망갈 테면 도망가. 나는 너를 묶어겠어. 자, <laughs> 또 누굴 도와주러 올 사람이 있나? 누가 있나요? <laughs> 자꾸 자꾸 이렇게 기다려줍니다. 누가 오나 안 오나 잘 봐주고요. 아이템 아까 먹은 거 사용해주고. 좋습니다. 빵! 살리러 올 사람 생각이 없네 쟤네. 그럼 내가 잡으러 가주지. 좋습니다. 고고고. 경청 한번 사용해주고요. 어? 아무도 없어? 지하에는 없고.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이것들이 어디 있는 거야? 화가 난다. 진짜 어딨지? 가자, 가자, 가자. 저기 밖에 좋습니다. 찾았어요. 아, 좋아요. 너도냐? 이건 뭐야? 오, 둘 다 때려잡았어. 뭐하고 있어, 둘이서? 좋아. 여기 묶어주고요. <laughs> 너도네. 너도 가버려라. 한 분은, 하나는 튕겼나 보네. 그러면 다 잡았네, 벌써? 아, 좋아요. 이렇게 승리를 합니다. <laughs> 이렇게 다 죽여버렸어. <laughs> 삐에로 성대모사와 같이 하는 도니클라스의 제5인격입니다. 자, 바로 다음 판 시작해보도록 하지요. 아, 자꾸 목소리 이렇게 나오네. 큰일났네. <laughs> 자, 아이템을 먼저 하나 줍고 녀석들 줍니다. 주위에 누구가 있어요? 귀 표시가 보이면은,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좋아. 내 놈 도망가봤자 벼룩이야. 아, 한 대 때려줬고요. <laughs> 어디 가시나? 일로와. 야!
좋아요. 이렇게 나를 요 뒤에다가 저기에다 묶어주지. <laughs> 아유, 묶어요. 의사 양반 묶었고 아이템을 착용하고 개저들이 저들을 저쪽에 다 일반 공격이 적중하면은 뭐, 네, 그런 거래요. 주위에 누군가 있어. 내가 다 보고 있다고. 자, 한 대 때려줬구요. 한 대 또 때리고. 하하, 하하하하. 그렇게 무리하게 오시면 되나? 여기에 또 똑같이 묶어주지. 의사 양반이 당신을 도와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나? 하하. 이 자식들. 내가 이렇게 감시를 하고 있는데 감히 안 오네? 도와주러 안 옵니다. 아까 의사가 도와줬는데, 그죠? 있어. 누군가 있는데? 의사 도와주러 왔네? 하! 도와주러 왔다가 괜히 뚝배기 한 대 깨지고요. 하하. 의사. 어어어, 이거 봐라. 이것 봐라! 하하. 자, 다시 한번 묶어주고. 내 놈 어딨어? 내 놈을 외계인 같은 놈! 한 대 때리고요. 좋아. 없었는데? 저 외계인 같은 애는 막 없어지네? 자, 경청 한번 사용하죠. 한 번 더 안 썼으니까 저기 가자. 저기 갑시다. 계속 실패. 쟤는 뭐야? <laughs> 계속 실패. 네, 내가 내 놈한테 왔어. 너한테 오라고 지금 나한테 신호를 보낸 거지. 뭐 하는 거야, 거기서? 하하하하하. 좋아. 한번 달려가 볼까? 하! 이렇게! <laughs> 어딜 도망가려고. 좋았어. 아쭈. 여기다가 묶어야지. 이렇게 묶어서 내 놈을 처형하겠어. 자, 어디 주위에 또 아무도 없군. 경청을 사용해서 너놈들의 위치를 파악하고. 주위에 한 놈 있는데? 약간 숨어있다가. 좋았어. <laughs> 어디 계시나? 저기 있다. 저기 두 명 다 보이는구만. 모르는 척하고 있다가 오면 죽여버리겠어. <laughs> 따라가지 않는 척하고 빠시아마. <laughs> 정원사또 빠야. 하! 이렇게 또 내 놈은 <laughs> 좋았어. 내 놈도 날아가 버려라. 하하하하하하. 부숴버리고. 좋아. 어디다 묶어줄까? 아이씨, 왜 이렇게 멀어 다. 아, 좋아요. 좋아. 저쪽으로 갑시다. 여기까지 왔는데. 아, 이렇게 도망가다? 한번 풀어주지 뭐. 네, 의자 쪽으로 가네. 하하하하하하하. 좋아. 여기다 묶어주고. 마지막 한 놈. 의사만 남았구만. 의사가 주변에 있을 것 같아. 저기 있네. 내가 내 놈을 때려주지! 좋아. 돌아서 다시 얘를 풀어주려고 하나! 하지만 그럴 수 없을 거야. 풀어줄 수 없어. 풀어줄 수 없을걸! <laughs> 이렇게. <laughs> 내 놈도 잡혔구만. 자, 어디다가 묶어줄까? 어디다가 묶어줘야 되나? 하하.
한번 도망가게 놔둘 수도 있어. 좋아, 한번 도망가게 해주지. 어느 쪽으로 갈 거야? 이쪽으로. 좋아. 하지만 나에게 도망갈 순 없어! <laughs> 좋아. 너까지 묶는다면 나에게 완벽한 승리가 되겠군! <laughs> 아, 이렇게. 좋아요. 이렇게 묶어서 완벽한 승리를 했습니다. 좋아요. 하하! 전부 다 잡았어요. 무서운 삐에로였습니다. 자! 완벽한 승리 빨리 떠요. 그렇죠! 완전한 승리! 이렇게 다 잡습니다. 제 영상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뿅!